안녕하세요 여러분, 잼잼이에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방탈출 게임. 방마다 여러가지 코드가 숨겨져 있는데요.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 여기는 첫 번째 방이에요. 뭐야, 여기 코드가 바로 써있잖아. 일삼삼칠. 다른 방도 이렇게 쉬우면은 금방 깨겠는데요. 어, 여기 어딘가에 숨겨져 있대요. 눈에 확 띄는군. 이번에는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여기 하얀색이 보였어. 첫 번째 숫자는 오, 세 번째는 이. 여기 있다. 오, 사, 사. 오, 사, 이, 사. 열어주세요. 이 방이 몇 번째 방인지 쓰라는 것 같은데 네 번째 방이었던 것 같아요. 정답. 어, 여기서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네. 어, 뭐야? 바로 뒤에 숨어 있었잖아. 일, 일, 구, 팔, 구, 구, 구. 이 블랙 조각에 길이를 쓰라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라바를 밟으면 안 된다고? 얍! 점프맵은 자신있지? 얍! 얍! 라바 몇 번 점프했냐고? 일곱 개. 정답! 정답입니다. 이 방의 코드는 그린 조각을 세보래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개예요. 와우. 키패드에 있대요, 버튼이. 몇 개 있냐고? 어, 열 개, 열하나, 열둘, 열두 개. 수수께끼 같아서 엄청 재밌어요. 코드가 구공팔팔이라고? 너무 바로 써있는데? 이번엔 점프맵이에요. 슉, 슉, 슉. 코드는 라바, 라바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케이. Yes, I do. 코드는 설명에 써있다고? 홈페이지 설명인가? 룸 십이 번에는 오팔오육이라고 여기 써있네요. 와우. 이번엔 뭘까? 존 넘버를 쓰래요. 여기 zone number, zone 원. 휴. 네모 조각 대신 이렇게 문어, 문어가 있네요. 자, 문어가 자기랑 똑같은 쌍둥이가 있대요. 걔가 코드를 갖고 있으니 걔를 찾으라고 하네요. 문어랑 똑같이 생긴 거? 문어는 빨간색이니까 이건가? 아니네. 어디 있어? 여기가 뭔가 수상해. 어, 비밀 공간이 나타났다. 그래, 내가 널 찾았어. 일칠삼팔. 으싸. 어, 까먹었다. 일칠삼팔. 어, 기억력이 좋아. 역시 잼잼이는 똑똑해. 번호판에 번호가 없어졌대요. 코드는 육칠이일.
육, 칠, 이, 일. 엄청 쉽군. 코드 넘버는 크리에이터 이름의 끝에 있는 숫자라는데요. 제작자. 제작자는 여기 써 있어요. 사, 구, 오. 정답입니다. 이거는 뭔가 점프맵처럼 생겼는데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위에 있다. 점프, 점프. 여기서는 회오리 점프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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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려워. 이번에 저쪽으로 점프. 아, 힘들었다. 으쌰, 으쌰. 안 보여. 아, 어디로 가야 하지? 아, 무서워, 무서워요. 여기서는 옆으로 붙어서. 아, 옆으로. 어, 안 돼, 떨어진다. 아, 좋자. 아, 땀났다. 칠삼오일. 뭔가 이런 레드스폰은 엄청 어렵대요. 오, 뭔가 여기 번호가 숨겨져 있는데 키패드가 막 여기저기 숨겨져 있어요. 이건 뭐지? 슉슉슉슉슉. 어, 어, 진짜 들어가지네. 사칠육공. 그럼 저기 분산돼 있는 키패드를 다 누르면 된다는 건가? 사 번이 어디 있었지? 아, 저 위에. 으쌰. 아, 어딨어? 사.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사, 칠, 육 번이 여기 위에 있었어. 보여라. 육, 공은 이쪽에. 우와, 공 눌렀어요. 열어주세요. 팔백사십구 곱하기 육은 육, 구, 오십사니까 뒤에가 사인 걸 찾으면 돼요. 오공구사. 이거. 내가 있는 룸의 번호는 십구 번. 어, 이 게임이 만들어진 날짜는 여기 써있지요. 구월 십칠일. 후, 이 룸을 누가 만들었냐고? 이분. 첫 번째 코드? 첫 번째 코드는 일삼삼칠이지요. 잼잼이는 똑똑해요. 여기 힌트가 있어요. 어, 첫 번째 문제의 답은 계산기를 꺼내서 팔백사십구 곱하기 육, 오공구사, 오공구사. 어, 여기 글라스가 있대요. 이 글라스 안에 힌트가 있다는 건가? 어, 글라스로 보니까 바깥에 풍경이 보여요. 이게 숫자인가? 이, 오, 일, 구, 이, 오, 일, 구. 정답입니다. 모스부호처럼 생겼어요. 여기 문이 두 개가 있네? 이 벽에 있는 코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세 개, 긴 거 삼, 한 개, 네 개, 육, 삼, 육, 오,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삼, 육, 오, 칠. 점프! 점프! 팔, 사, 일, 칠. 점프맵. 으야, 진짜. 으쌰. 으쌰. 팔, 사, 일, 칠. 고! 여기도 점프맵이다. 어, 뭐야, 코드를 안 가르쳐준대요. 여기 공간이 있네? 저기 파란색 박스가 있어요. 너는 가르쳐 주, 주겠니? 사, 공, 오, 구. 이번에는 삼하고 일을 섞고 구하고 사를 또 섞으래요. 그럼 일, 삼, 사, 구. 여기는 문제가 있는 문이래요. 그래서 코드가 필요 없대요. 뭐야? 지나가졌다. 내가 어떻게 하면 되니? 아, 이 룸 구석구석에 있는 도와주는 박스를 찾으래요. 일단 여기 먼저. 네 번째는 칠. 점프, 점프, 점프. 으쌰, 으쌰, 으쌰. 라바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첫 번째는 육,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두 번째 번호는 다섯 개. 마지막은 퍼플 박스 하나, 둘, 세 개. 육, 오, 삼, 칠. 열렸다. 오, 낭떠러지야. 코드를 원해요. 제로를 보라고? 육, 일, 공, 칠, 일, 이. 정답입니다. 코드는 구, 사, 칠, 이. 구, 사, 칠, 이. 코드가 사, 사, 삼, 칠. 와, 댄스, 댄스, 댄스룸이다, 완전. 누, 눈이, 눈이 부셔요. 슬래시하고 이하고 댄스를 치래요. 예. 일, 일, 이, 오. 이쪽으로 가라고? 여기서, 여기서 눌릴까요? 어, 눌린다. 구, 이, 칠, 이. 열렸다. G, B, Y, R. G, 칠, 일, 이, 칠, 일, 이, 이. 어떤 방은 너무 어렵고 어떤 방은 쉬워요. 아! 이쪽으로 조심조심. 네, 코드를 알려주세요. 라바가 몇 개 있냐고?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 요, 코드를 알려주세요. 여기 몇 개 있냐고? 여섯 개, 여섯 개, 육, 육, 삼십육. 네, 코드를 알려주세요. 이걸 누른 다음에 help를 치래요. Help.
룸 이공일육 열렸다. 페이크가 있는 발판이 있대요. 이렇게 뚫리나 확인해 보면 돼요. 와. 삼 번, 그렇다면 일 번, 삼 번 도착. 삼, 일, 삼. 맞는 발판을 쓰면 돼요. 여기 뭐가 있는데? 어, 위에는 여기선 도와줄 수가 없으니 밑을 봤더니 코드가 있어요. 사이이구. 다른 사람한테 절대 비밀이래요. 사이이구. 어, 이번엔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점프. 첫 번째 코드는 이 사다리 개수 일곱 개. 어, 뒤에 세 자리 숫자는 첫 번째 숫자를 두 번 곱하래요. 그러면은 앞에는 칠이고 곱하기 칠 곱하기 칠, 칠, 삼, 사, 삼, 칠, 삼, 사, 삼. 탈출 성공! 오늘 잼잼이는 여기까지 방탈출 성공! 백육십사 스테이지에 있는 친구도 있어요. 굉장한데? 친구들도 방탈출 게임을 하다가 잼잼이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잼잼이가 다음 스테이지도 도전을 해볼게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